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장의 상황이 나쁘지는 않았었는데 열두 시를 기점으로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장중에 공개가 되면서 시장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해서 공개 시점으로 이차전지 관련주와 자율주행 관련주가 반짝 상승과 함께 주가의 급락이 나왔고 나스닥 선물지수가 빠지면서 다소 시장의 흐름이 어지럽게 흘러갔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면 좋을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떠한 부분이 큰 역할을 하게 될지, 향후 더 좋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보면 좋을 부분들은 어떠한 부분들이 있는지, 현재 위치에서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주목해야 될 이슈로는 최근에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공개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었던 것은 자율주행 관련주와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었는데 저도 영상을 좀 봤거든요. 근데 로보택시 외에도 로봇이랑 또 이십 인승 밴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공개 직후에는 자율주행 관련주인 이 라이콤이라든지 슈어소프트테크가 큰 급등이 나왔지만 행사를 계속해서 진행을 함으로써 약간의 재료 소멸 관점으로 봤는지 공개 후에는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당분간은 자율주행 관련주는 재료 소멸 관점으로 봐야 되겠다. 다만 이차전지 관련주는 좀 다르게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왜? 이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지만 그래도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이 수급의 변화를 보시더라도 최근 삼성 에스디아이는 기관 쪽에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물론 사 일 동안에 순매도가 나왔지만 그 전에 매수 규모에 비해서는 많은 비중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지엔솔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기관 쪽에서 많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하루 이틀 정도는 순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규모 자체는 많지가 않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추가적인 재료라고 하면은 정말 오랜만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었습니다. 무려 삼십팔 개월 만에 금리가 내렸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한 차례 금리를 내렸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또 최근에 중국 증시가 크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게 바로 중국에서 발표가 되었던 경기부양책 덕분인데 내일 중국의 삼 차, 내일 중국의 삼 차 경기부양책에 대해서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또 새로운 부양책이 나오는 것만큼 중국의 경기가 살아난다면 연결 연결해서 우리나라 증시 크게 상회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매수하기 있어서 상당히 좋은 구간에 와 있고 이제부터 슬슬슬슬 바닥에서부터 호재가 나오면서 단 하루 만에 또는 이틀에서 삼 일 만에 두 배 이상이 우습게 올라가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급등하는 종목들, 테마주라는 몇몇 이슈가 되는 가장 바닥에 있는 종목들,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이때 지금 매집해서 매수해서 급등시키고 있을 때 우리도 이때 매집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를 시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콜라 주식 무료 정보방이자 장 시작 전에 급등 가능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제가 구월 삼십일 월요일에 장 시작하기 전에 케이티씨에스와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냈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 케이티씨에스 한번 보시면 어떻게 됐다? 자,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 주었고, 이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종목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으로 하루에 짧게 짧게 시가 베팅으로 자, 수익을 내시면 되거든요. 자, 나도 여기 참여하길 원한다. 시가 베팅 텔레그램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무료입니다. 시월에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아랫부분에 텔레그램방 참여하는 여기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여기 텔레그램 데스크탑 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참여를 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링크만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시월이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 링크 여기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운영하고 있는 가장 바닥에서부터 최소 오백 퍼센트 상승 여력이 충분한 바닥 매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여기 비공개방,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안에서는요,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닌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미리 말씀드렸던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직행할 수 있는 강력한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블루엠텍 종목, 제가 팔월 초부터 강조에 강조를 드렸던 블루엠텍 종목이에요. 자, 블루엠텍 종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자, 블루엠텍 칠월 달에 한 차례 급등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언제부터 오르기 시작했다? 팔월에서부터 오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때 정확히 팔월 팔일, 제가 팔월 초부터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재가까지 대략 어느 정도 올랐다? 자, 이때에서부터 이때까지 대략 백이십구 퍼센트 급등하고 있다. 자, 그리고 구월 초부터 강조에 강조를 드리고 추천을 드렸던 디와이디. 자, 디와이디라는 종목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 제가 정확히는 구월 구일 제가 월요일에 제가 디와이디라는 종목을 강조를 드리고 현재까지 대략 팔십육 퍼센트 급등, 이 종목도 제가 가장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구월 중순에 또 추천드렸던 에이스테크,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오늘 어떻게 됐다? 상한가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로 상한가 쳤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는 지금까지 현재 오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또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는 종목 또 뭐가 있습니까? 퓨처캠이라는 종목 있죠. 자, 퓨처캠. 자, 이 종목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는 종목이라 이 종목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어마어마하게 꾸준히 오르고 있는 종목인데 저는 이 종목 제가 이월 말에서부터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기 때문에 강력한 슈팅 기대해봐도 좋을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월에 추천을 드리고 한 차례 급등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결국에는 구천 원이었던 종목이 지금 현재 이만 팔천 원까지 자, 어떻게 됐다? 자, 무려 이백사십사 퍼센트 폭등, 거의 세 배 이상 가까이 올랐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계좌 복구 가능하다. 즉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닌, 사기 어려운 종목이 아닌 가장 바닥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가장 바닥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들이 언제 사도 부담 없이 미리미리 사두실 수 있을 때 종목들 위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입장 원한다 라고 하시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 전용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세력들이 큰 손들이 매집한 흔적이 포착된 종목만 뽑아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 원한다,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 바로 비공개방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장시작 전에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등할 수 있는 추천 종목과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 첫 번째. 자, 지난 인천국제공항의 국제선 여객 수송 실적은 오백칠십사만 명으로 구월 기준으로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자, 예년 대비 이르고 길었던 추석 연휴 속에서 이 항공사들의 공급 확대 전략의 주요함에 따라서 실적 고공행진을 지속했고, 시월 또한 당초 이 월초에 징검다리 효과가 월간 실적에 긍정적인 효과를 부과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설명을 했고, 아울러서 티웨이 항공 이 경영권 분쟁 기대감에 최대주주 예림당도 함께 부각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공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예림당, 티웨이 항공, 아시아나 항공, 에어부산, 아시아나 아이디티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넷플릭스 예능 흑백요리사가 글로벌 비영어 티비 부분에서 삼 주 연속으로 일 위에 등극을 하고 있으며 이 편의점과 협업해서 놓은 이 상품들도 곧바로 품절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출연 셰프가 운영하는 레스토랑 예약이 쇄도하는 등 침체된 외식업계의 활기가 돌고 있고 인기는 홍콩과 대만도 휩쓸고 있는데 홍콩 종합지 명보와 대만의 중국시보에 따르면 한국이 단숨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레스토랑 사십 곳을 추가를 했고 한국을 여행할 이유가 생겼다라고 정언하고 있기 때문에 음식료 업종 관련주 더 큰 상승 기대해봐도 좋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엠에스씨, 우양, 풀무원, 농심, 교촌 에프앤비, 오리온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희토류 가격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 이유로는 중국이 다시금 희토류 공급 통제에 나서기 때문으로 중국은 이달 들어 지난 유월에 발표한 희토관리 조례를 시행하고 이 같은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업계 관계자는 중국이 희토류 통제를 법으로 정한 만큼 추가적인 물량이 시장에 나오기는 어려워 보인다라면서 이 희토류가 가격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 무조건적으로 눈여겨보자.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련주로는요, 티플렉스, 유니온 머티리얼, 삼화전자, 이지, 유니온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성장 가능한 내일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나는 종목이 좋은 거는 알겠는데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렵다. 그리고 나는 딱 한 종목만 받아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올해 저를 만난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올해 제가 일억 만들기, 여러분들 일억을 벌게 해드렸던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로 상반기에만 부자 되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많고 상반기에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어요. 그 이상입니다. 그것도 바닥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다음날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은 미리 매수는 얼마에 하셔라, 매도는 자율이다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종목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났어요. 이거 무료로 드리는 사람 있습니까? 자, 한 달에 수익 오백 퍼센트, 한 달에 일억 프로젝트에서 일억 이상 버신 투자자분들 수두룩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렸던 그저 그런 종목이 아니라 메이저 큰 손들이 매집하는 적이 있는 비밀 종목, 제가 이거 정말 어렵게 찾은 종목 그냥 드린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이 종목 작년 십이월에 드린 종목이에요. 자, 바닥 매집주, 세력 매집주가 뭐냐면, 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움직임이 없어요. 즉 상승장, 하락장 관계가 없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러한 세력들의, 이런 큰 손들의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다라는 거고, 제가 하는 일이 이러한 세력의 매집 흔적을 찾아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종목을 제가 찾아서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다. 자, 이런 거 오르면 여러분들 수익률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작년부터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자, 십일월부터 올랐어요. 자, 사천 원이었던 주가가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칠백사십 퍼센트. 자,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바닥 매집주, 바닥 매집주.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우리는 가장 이렇게, 가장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잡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바닥 매집주라는 게 이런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칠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랐고, 자, 보이시죠? 이 종목 또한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다 제가 드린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바닥 매집주다라는 건데, 큰 손들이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한 종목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진짜 이 종목 찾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정말 인생을 바꿔드릴 종목, 현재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믿기지 않으시죠? 그냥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구경이라도 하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한번 줘보세요. 여러분들 구경이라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문자로 받아마라 고민하고 계시죠? 뭘 고민하십니까? 무료 나눔인데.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닌데 고민하시느라 종목 안 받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 방송 보고 남들 십억 벌 때 오천 퍼센트 올랐을 때 여러분들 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매매는 각자 선택이니까 그거는 각자 여러분들의 마음인 거고, 이 종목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나? 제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 어렵게 찾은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드릴 히든 종목입니다. 자, 와이더 플래닛, 제주반도체, 씨씨에스 똑같죠. 드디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거래량 크게 한번 터졌고 움직임 없이 올해 들어서 매집봉 크게 한번 터졌어요. 이거 조만간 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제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돈을 벌게 해드릴 히든 종목, 올해 마지막 종목이에요. 자, 이거 받으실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번으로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인생을 바꿔드릴 마지막 종목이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 디엑스브이엑스 그리고 엑스큐어 그리고 이 샤페론까지 공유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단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실현 도움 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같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 추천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시지 않더라도 한 번씩 꼭 한 번씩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위에 번호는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팔구일사 칠육일구 제 번호로 나도 추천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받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숫자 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참고하실 수 있도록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자 또는 텔레그램이라고 이렇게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요즘 장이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겠죠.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조드리지만 일체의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